국짐당의 만행이 온 국민 앞에 퍼지고 말았습니다. 이 정도면 내란죄로 구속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제 최종 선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빠르면 열흘, 늦어도 보름 안에는 탄핵 심판 결과가 나올 거라. 지금 대한민국은 파면이냐 아니면 파멸이냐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그런 끔찍한 나라를 꿈꾸는 것 같습니다. 계엄 당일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하고 내란 수괴 탄핵도 반대하고 내란 수괴 특검도 반대하고 내란 수괴 체포도 방해했습니다. 폭동을 선동하는 극우 세력과 한몸이 되어 헌법재판소를 흔들고 헌법재판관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늘로 내란 발생 팔십팔 일째인데 윤석열은 여전히 국민의힘 일 호 당원이고 당대표는 십이월 삼일로 돌아가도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불참하겠답니다. 이런 정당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짐당을 어떻게 할지 댓글로 말해주세요.